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경건함이 있게 하시며 예배를 통해 내적인 치유와 주님과의 관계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가 주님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세상의 정치, 사회, 경제, 환경의 문제, 또 지금 만연한 신종 바이러스를 통한 질병까지도 우리 각자의 욕심과 이기심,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으로부터 자라난 것이 아닌지 뒤돌아봅니다. 세상에서는 무명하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유명해지는 사람이 되고 세상의 힘에 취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에 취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힘은 우리를 멸망하게 만드나 하나님의 힘은 우리를 구원할 것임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세우려는 우리의 바벨탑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주님이 높이어 주시는 아들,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삶을 통해 우리가 앓고 있는 이러한 모든 문제들이 해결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으로 세우신 우리에게 함께 하시며 말씀으로 주신 풍성한 말씀들을 또한 그러한 약속들을 이루실 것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말씀 가운데 참 진리를 깨닫고 분별할 수 있는 자들로 세워주시고 그로 인해 점점 죄의 늪에 빠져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 죄의 속박에서 이겨낼 수 있는 믿음과 십자가를 붙들고 담대하게 육체의 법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 가지 문제들과 환경으로 인해 낙심하고 포기한 마음이 있다면 어루만져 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길가의 교회 안에 각기 다른 곳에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는 모든 이들과 함께 하시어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로 이끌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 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신약 343쪽, 343쪽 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하여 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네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 매이지 아니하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함께요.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복음의 장인이라는 제목으로 정동호 목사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디모데후서인데요. 디모데후서를 쓴 디모데에게 쓴 바울의 편지입니다. 여러분, 바울이라는 걸출한 인물을 너무 잘 아시죠? 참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본받기를 바라고 또 참 바울 같은 인물이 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기가 참 부담스러울 정도로 아주 우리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단한 믿음의 사람 바울입니다. 이 바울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이후에 선교 여행을 가지 않습니까? 다 돌고 이제 로마에 가서 한번 감옥에 갇혔는데 그러고 또 이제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이제 감옥에 갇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순교합니다. 이제 앞으로 바울이 감옥에 투옥되어서 순교당하기 한 1년 전 정도라고 학자들은 많이 생각합니다. 그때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어찌 보면 바울의 일생을 다 살고 나서 마지막 때에 바울이 썼던 정수와 같은 서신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이미 본인이 거의 인생의 이제 끝에 다 왔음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워왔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거의 다 바울도 자신의 끝을 거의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디모데, 특히 디모데는 바울이 선교 여행 가운데 만났던 아들과 같은 그러한 제자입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 보면 그 호칭도 아들입니다. 내 아들아. 네, 바울은 디모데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꼈을까요? 또 죽음을 앞두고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유언과도 같은 편지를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복음의 장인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언젠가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참 복음의 장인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었거든요. 그래서 복음의 장인이라는 표현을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여러분 장인 잘 아십니까? 복음의 장인 잘 아십니까? 네, 제가 잘 압니다. 저희 장인이 복음의 장인이시거든요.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장인 어르신이 선교사님입니다. <laughs> 네, 복음의 장인 제가 참 잘 알겠죠. 네, 한번 이 시간 졸릴까 봐서. 여기서 장인이 뭘까요? 아내 아버지 장인일까요? 그러면 선교사 장인 없는 사람들 얼마나 실망스러울까요? 그럼 장인, 이 장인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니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장인은 어떤 기술을 근데 오랫동안 갈고 닦은 사람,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고요. 또 물건을 그렇게 해서 아주 만드는 사람 또는 예술가들을 어떤 장인이라고 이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제가 복음의 장인이라는 표현을 처음 들었을 때 그 표현을 사용하셨던 분은 장인이란 단어를 이렇게 뜻풀이를 하셨습니다. 극소수만 아는 비밀과 기술을 전수받아 그 일을 위해서 평생을 바친 사람. 극소수만 아는 비밀과 기술을 전수받아 그 일을 위해서 평생을 바친 사람. 여러분 동의가 되십니까? 네, 전 이 뜻풀이가 매우 동의되는데요. 그 초기 교회의 상황에 참 맞는 뜻풀이인 것 같습니다. 이 뜻풀이를 딱 들으면 또 바울이 바로 연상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장인은 아무나 알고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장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극소수만 아는 비밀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실 복음의 비밀도 우리가 너무 지금은 흔해 보이지만 그 누구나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더 그랬을 것입니다. 이 비밀에 대해서 사실 오늘 저 유소년부 아이들에게 천국에 대한 설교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핵심이 뭐였냐면 천국은 감추어진 보화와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마태복음 13장의 말씀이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보화의 방점을 많이 찍어서 너무 귀한 것이지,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앞에 감추어진 보화라는 그 부분에 좀 집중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비밀입니다. 천국이 비밀인 거죠. 여러분 천국을 아십니까? 믿으십니까? 벌써 일단 그 어떤 장인의 첫 번째 조건은 갖추신 거지요. 비밀을 여러분 알고 있는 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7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얼마나 비밀스럽습니까? 골로새서 1장 26절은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이 저와 같이 보잘것없는 사람 속에 있다. 그리고 저와 같이 보잘것없는 이런 죄인도 의인이 되고 하나님의 원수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비밀이죠. 근데 바로 이 비밀을 드러나게 하신 분이 있습니다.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비밀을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예수님께서 소원하셔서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을, 이 비밀을 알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비밀을 알게 되셨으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장인이십니까? 여기 좀 쉽지 않습니다. 그냥 비밀을 알기만 하면 이제 장인이라 할 수 있는 걸까요? 여러분, 궁시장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네, 궁시장 박호준이란 분이 있습니다. 바로 띄워주시네요. 요 분입니다. 장인 같습니까? 네, 뭔가 그 옷차림부터 벌써 범상치 않으시지요? 네, 꺼주셔도 됩니다. 이분이 궁시장 박호준이란 분인데요. 궁시장은 화살, 그 궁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 중에 장인인 것이죠. 장인, 뭔가 비밀을 알고 있겠지요. 이 화살을 하나 만드는데 150번 정도 작업을 해야 된답니다. 손이 150번을 간답니다. 놀랍습니다. 그런데요, 그 공방에 앉아서 150번 이렇게 작업하는 것은 차라리 편한 일이라고 합니다. 이 화살 하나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재료가 또 어마어마하다는 것입니다. 힘차고 정확하게 날아가는 화살을 만들려면 바닷가에서 바닷바람을 쐬고 자란 1년에서 3년생 신우대로 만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또 화살촉을 끼우는 그 상사 자리와 활 시위에 걸리는 오니 자리는 강한 충격을 견디도록 쇠심줄을 감아줍니다. 속이 단단한 쌀이나무로 만든 오니는 복숭아나무 껍질로 또 감싸야 터지거나 습기가 차지 않는답니다. 쇠뿔 등으로 이렇게 촉을 끼우고요. 그 살대의 끝에는 꿩 깃을 달아서 완성을 한다고 합니다. 이 재료를요, 그냥 또 막 붙일 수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 재료를 붙이는 데 사용되는 것은 반드시 민어 불의 풀을 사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용어도 낯섭니다. 민어 불의 풀, 바로 어교, 네, 그 어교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박호준 장인은요, 이 재료를 구하려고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는데 그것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차라리 앉아서 150번 작업하는 건 쉬운 일이라는 것이죠. 이 재료 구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랍니다. 1년 내내 재료 구하려고 전국을 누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재료 딱 구해놓고요, 공방에 딱 앉으면 바로 또 화살을 이 장인만큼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럴 리 없지요. 이 박호준 장인이 아무리 비법을 다 알고 있고 그리고 이 재료들을 다 구해와서 공방에 딱 앉아도 그거를 정말 대단한 화살, 그 품질 좋은 장인의 화살을 만드는데 그 만드는 걸 익히기까지 몇 년 걸렸을까요? 한 2, 3년이면 배울까요? 아니면 만 시간? 만 시간이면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만 시간의 법칙을 잘 알고 있는데 이분은 좀 더 특별합니다. 이분이 화살을 만들기 시작한 게 15살 때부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2008년도에 64세의 나이로 국가무형문화재 궁시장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50년이 걸린 것입니다. 와. 이 궁시장 장인이 되기까지 박호준 장인은 비밀을 알고요. 그리고 재료를 또 모으는 수고를 하고 공방에 앉아서 150여의 차례의 공정을 거치는데 그거 하나 제대로 만드는데 50년, 인정받기까지 50년이 걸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장인은 비밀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 비밀이 자기 몸과 생활에 배어들 수 있도록 갈고 닦아야 합니다. 짧은 시간에 이것이 될 리 만무합니다. 우리가 평생을 갈고 닦아야 할 일일 것입니다. 차라리 장인이 내 아내의 아버지 뭐 이런 뜻이면 얼마나 쉽겠습니까? 복음의 장인. 저는 결혼하면서부터 복음의 장인을 뒀거든요. 쉬웠습니다. 그런데 정말 복음의 장인, 이 장인이 되기까지 이 궁시장 박호준 장인께서 했던 노력과 그 시간, 우리가 그거 과연 우리가 이 말씀을, 천국의 비밀을 알고서 이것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까지, 우리가 그 복음의 장인이 되기까지 과연 궁시장 활을 만드는 장인보다 더 노력이 덜 필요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마치 복음의 장인이 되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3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오늘 우리 제목에 비추어서 이야기하자면 내 아들 디모데야, 비록 고난이 있을지라도 너도 나처럼. 와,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디모데가 이 얘기 딱 들으면 바울의 삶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요. 몇 번을 죽을 뻔하고 맞고 감옥에 갇히고 심지어 죽어서 죽은 줄 알고 내다 버렸는데 거기서 털고 또 살아나서 디모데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처럼 그렇게 고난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나처럼 복음의 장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의 이 서신을 통해서 왜 이 말씀 가운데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 특히 2장 3절이 이 책에 기록되어 있겠습니까? 이 책을 읽으시는 바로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장인이 되라고, 바울 사도가 나처럼 여러분도 고난에 참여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것이 바울 사도가 그렇게 장인, 그 고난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자기가 따르겠노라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 그리스도인이라 칭하고 앉아있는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권면을 지금 바울 사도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복음의 장인으로 훈련받기에 합당한 세 가지 모델을 제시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첫 번째로는 병사로 복무하는 자를 모델로 제시합니다. 다 같이 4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3장 4절입니다. 2장 4절입니다. 네, 2장 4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졸리실까 봐 한번 읽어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군대 다녀오신 분 계십니까? 네, 많이 계시네요. 군대 생활 해보면요, 군인의 삶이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자기 생활이 아니라 그냥 나라의 메인 몸입니다. 그 로마 시대의 군인들이 보통 군인으로 복무하기까지는 그 로마의 시민이어야만 했습니다. 로마의 시민이 군인으로 착출되었었는데 또 자기가 자원해서 나아갔던 것이죠. 전쟁이 일어나면 그 시민들 중에 군인을 모집합니다. 그런데 시민이라는 신분이 있어야 군인이 될 수 있었거든요. 아주 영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내가 로마의 전쟁이 났는데 군인으로 지금 복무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 내가 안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바울 사도가 군인을 모델로 제시했을 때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특별히 그 로마의 상황을 살펴봤을 때에 내 군인으로 내 삶에 얽매여서 복무하지 않겠다라는 것은 시민권을 포기하는 것과 비슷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받았는데 그 하나님의 군사로서의 복무하기를 거절한다면 우리는 천국 시민으로서의 시민권을 포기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경기하는 자, 즉 운동선수를 예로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올림픽의 기원이 그리스에서부터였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림픽 할 때 성화를 아테네에서 불 붙여오지 않습니까? 이 그리스 문화의 영향을 크게 받은 로마에서는 각종 스포츠가 발달했는데요. 바울의 이 설명은 로마의 영토 안에 살고 있던 사람들에게 아주 선명하게 와 닿았을 것입니다. 어떤 운동선수가 운동을 할 때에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규칙대로 뛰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아무리 대단한 기록을 내고 우수한 기량을 보이더라도 그것이 심판을 매수했다거나 아니면 요즘 말로 한다면 불법 약물을 투여했다거나 규칙을 지키지 않았다면 그것은 모두 실격입니다. 바울은 군사로서의 삶을 살아가되, 군사로서 복무하되 반드시 규칙, 운동선수와 같이 규칙을 따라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그런 선수들이 지키는 규칙, 그런 규칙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바로 이 규칙은 하나님의 법에 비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바로 이 성경의 가르침대로 우리의 삶을 경주하는 것이 바로 그 운동선수의 삶과 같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농부 같은 그 일꾼의 삶을 말합니다. 농부, 새벽부터 해가 질 때까지 참으로 수고로이 땀을 흘리고 일하는 바로 그 농부를 바울이 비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농사를 지어보지 않아서 제가 잘 모르지만 농부의 삶 하면 저에겐 떠오르는 하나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바로 그 성실함입니다. 땅은 정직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성실하게 땀 흘리지 않으면 땅은 그 소산을 내어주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바로 이 성실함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실한 삶의 결과는, 그 농부의 성실한 삶의 결과는 곡식, 곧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얼마나 위로가 됐을지 혹시 느껴지십니까? 그 고대 시대에 농사를 귀족들이 짓지 않았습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들은 농사를 지었을 때 그 소산이 자신에게 먼저 올 수가 없었습니다. 농사를 짓는 그 소산은 먼저 그 땅의 주인, 영주나 지주들에게 갔을 것입니다. 근데 바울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농부와 같이 땀 흘리고 성실함으로 수고해서 살아야 할 것이 돼 바로 그 열매를 땀 흘린 농부가 먼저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죠. 또 참으로 큰 위로가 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왜냐하면 바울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일을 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메마르지 않게 하시겠구나. 그 성실함으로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갔을 때에 그 소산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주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바른 군인으로, 그리고 경기에 출전한 운동선수와 같이, 그리고 농부의 삶을 통해 복음의 장인이 되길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권면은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에게, 그리고 이 시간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근데 장인의 삶 가운데 한 가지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장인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아, 그렇게 살아서 내가 정말 아까 그 박호준 장인처럼 장인으로서 아주 대단한 기술을 소유하고 있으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박호준 장인의 할아버지가 박희원 선생입니다. 이 박희원 선생은 조선 고종 때 무과에 합격한 무인이었습니다. 과거에 급제한 무관이었던 것이지요. 이 박희원 선생은 당시 군기갑에서 제공되는 화살을 이제 군인이니까 제공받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화살이 영 품질이 별로인 겁니다. 그래서 이 박희원 선생은 그때부터 화살을 직접 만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이 박호준 장인의 아버지인 박상준 선생에게 전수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박호준 장인의 아버지인 박상준 선생이 17살 때부터 화살을 만들기 시작해서 1978년에 무형문화재로 초대 궁시장으로 인정받으셨고요. 할아버지에서 아버지로, 그다음에 아버지에서 박호준 장인으로 그 비법과 기술이 전수되었다고 합니다. 이렇듯이 장인의 비법과 기술, 그것이 본인에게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장인의 비법과 기술은 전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장인의 삶 중에 그 후계자를 키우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것을 전수하지 않으면 자기에 대해서 모든 것이 끝나버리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장인 또한 이와 똑같진 않지만 매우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복음의 장인이 평생을 훈련해서 복음을 가진 자임에 걸맞는 삶의 모습을 그렇게 빚어가는 것과 동시에 복음의 장인 또한 이 복음을 전수해 가야 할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랬습니다. 복음의 비밀을 받은 사람들은 더 이상 이것을 비밀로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 전수했던 것이죠. 바로 선교했습니다. 복음의 감격이 너무 컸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이 복음이요, 극소수만 아는 비밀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너무 널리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뭐 교회 흔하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 너무 많고, 그런데도 바로 이 복음의 비밀을 정말 깨닫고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생각보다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복음의 장인, 그 비밀을 알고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살아가기를 바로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원하시고 그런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비밀을 사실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자칫 조금 변질된 부분들이 우리에겐 자주 보입니다. 나치에 저항하다가 39세의 나이로 감옥에서 죽은 본회퍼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인데요. 그가 제자도의 대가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값싼 은혜와 값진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값싼 은혜는 회개가 없는 용서, 훈련이 없는 은혜, 십자가 없는 은혜, 그리고 살아계신 성육신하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은혜, 이것을 주장하고 그것을 전파하는 것을 값싼 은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복음의 비밀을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장인이 아닌 것입니다. 혹시 세상에 만연해 있는 이 복음의 값싼 은혜, 그것이 우리가 너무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은 어떻습니까? 그것이 반드시 우리가 회개가 있고요, 그리고 훈련이 있고 십자가가 있고, 그리고 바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 있는 그런 값진 은혜이기를, 우리가 가진 바로 그 복음이 값진 은혜의 복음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값싼 은혜와 값진 은혜가 뭐가 다를까요? 우리가 만약 값진 은혜의 복음을 가졌다면 우리는 그것을 위해 평생을 바칠 수 있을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아주 가까운 역사부터 아주 먼 역사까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본회퍼라는 신학자는 39살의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됩니다. 나치에 저항하다가요. 상당히 최근이죠. 1900년도 중반이니까요. 아주 최근부터 또 우리나라에도 그러한 순교의 역사들이 많이 있고요. 또 초대교회까지 거슬러 가보면 그 많은 역사 가운데에 그렇게 이 복음을 위해서 평생을 바친 사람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에서는 복음의 삶을 산다는 것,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목숨까지 바치는 것이었기에 바로 초대교회의 교인들은 이것이 너무나 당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주변에서 그런 분 찾아보실 수 있습니까? 주변에서 아, 저 사람 정말 복음에 아주 목숨 걸었네, 아, 저 사람 정말 복음에 인생을 걸었네, 이런 사람 찾아볼 수 있습니까? 흔치 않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런 복음의 삶을 걸고 헌신하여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이 가지지 못한 그런 복음의 비밀을 가진 분들입니다. 교회가 많고 복음이 흔해 보이지만 어느 시대나 진짜 복음, 그리고 진짜 그 복음을 가지고서 복음의 비밀을 간직하고 평생 갈고 닦아 자신의 삶을 훈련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음의 장인들은 생각보다 찾기가 어렵습니다. 결코 많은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바울 사도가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인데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자신이 걸어간 그 고난의 길에 동참하며 복음의 장인으로 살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주님께서 참 기쁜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실 수 있는 이곳에 계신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